이런 운동은 필연적으로 우리를 극한까지 밀어붙입니다. 내 눈앞에 1초 1초가 무서울 정도로 나를 짓누릅니다. 그럴수록 잡념들은 사라지고 오로지 해내야 된다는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해집니다. 그러다 보면 10분, 20분 뒤 갑자기 온 세상이 또렷해집니다. 한계 상황에서 우리 몸이 호르몬을 내뿜기 때문이죠. 평소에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이 명료하게 보입니다. 손끝까지 뻗어있는 모든 감각들이 살아납니다. 훈련 시간이 더해질수록 훈련은 더욱더 편해집니다. 그러다 1년 뒤에는 이 또렷함을 갈망합니다. 여유롭게 움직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더 여유로워집니다. 더 멀리 나가길 꿈꾸게 되고 더 성장하길 꿈꾸게 됩니다. 도구를 최소화해야 된다는 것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. 저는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길 좋아합니다. 그러기 위해선 아무런 장애물도 한계도 없어야 하죠. 너무 멋진 것은 어디든 내가 하고 싶은 곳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가장 가까운 곳이든 가장 먼 곳이든 가장 편한 곳이든 언제든. 어느 순간 제가 제일 잘하고 사랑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하고 방법을 공유했습니다. 교육을 통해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는 삶을 통해 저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제가 지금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마스터 최입니다.